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종합평가 파이널 테스트죠. <laughs> 구월 이십팔일에 있는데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네, 제가 급하게 급하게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종합평가 구술시험 평가에 대한 예, 문제 예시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laughs> 네, 한번 네, 해볼까요? 어, 종합평가 구술시험, 바로 인터뷰죠. 예, 인터뷰는 다섯 문제, 예, 오 문항, 다섯 문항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 분 동안 이야기를 하고요. 점수는 이십오 점입니다. 높죠? <laughs> 그런데 점수를 잘 안 준다고 해요. 구술시험은 말하기, 설명하기, 대화하기 등으로 구성되며 구술시험관 두 명이 응시자 두 명을 약 십 분 동안 동시에 평가합니다. 네, 여기 면접관 두 명, 그 다음에 이제 학생 두 명 이렇게 놓고, 예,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질문 내용을 제외한 지문, 어, 이게 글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림, 그림만 수험생에게 제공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구술관이 직접 한다는 이야기고요. 종합평가에는 지문 읽기 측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문을 얼마나 잘 읽었느냐, 예, 지문이 뭔지는 예제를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읽기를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어, 평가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법무부에서 제공하는 구술시험 견본 문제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명절이 되면 온 가족이 고향집에 모인다. 그래서 명절이 되면 고속도로가 많이 막힌다. 고향집에 모인 가족들은 명절 음식을 함께 준비하면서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나눈다. 그리고 명절에는 조상님께 차례를 지내고 산소를 찾아가서 성묘를 한다. 그래서 명절은 한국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 이게 바로 지문입니다. 여러분은 바로 이 글자만 있는 것을 여러분은 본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 면접관의 질문을 예, 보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명절에 무엇을 하나요? 네, 여기 나오죠. 온 가족이, 온 가족이 고향집에 모여 명절 음식을 함께 준비하면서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번 명절은 한국 사람에게 어떤 의미가 있나요? 자신을, 자신이 누구인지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누구씨, 땡땡씨 나라의 명절을 소개하고 그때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얘기해 보세요. 제 고향에도 한국처럼 설날이 있습니다. 가족과 친척이 모여 함께 음식을 나누고 차례를, 오타 있네요. 차례를 지냅니다. 네, 넘어갈게요. 사 번. 한국의 역사인물 중에는 이순신 장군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활동 시기와 업적에 대해서 아는 대로 말해보세요. 이순신 장군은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일본의 침략에 맞서 조선의 바다를 지켰던 인물입니다. 오 번에 일 번. 한국 국민은 어떤 의무를 가지고 있는지 설명해 보세요. 국민의 사 대 기본 의무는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교육의 의무, 근로의 의무입니다. 땡땡씨가 말한 납세의 의무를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말해보세요. 도로를 만들지 못해 자동차가 이동할 수 없는 것처럼 국민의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공공사업이 진행될 수 없습니다. 네, 괜찮으신가요? <laughs> 그러면 이제는 제가 말을 하지 않고, 예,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기 위-, 연습하기 위해서, 예, 그런 중간중간에 말은 생략하고, 예, 읽기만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네 개, 네 개가, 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어, 주의해서 반복해서 잘 연습해 보세요. 구술시험 예시 첫 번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우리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는데 자신의 가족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할 때 특히 우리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한다. 우리 아내, 우리 애들 등에서 우리는 나를 대신하는 것으로 표현한다. 그러나 이 표현에는 그만큼 당신을 가깝게 생각한다는 의미가 들어있다. 한국 사람들이 누군가와 만나서 언제 한번 밥 같이 먹자라고 하는데 이는 가족처럼 친밀하게 지내고 싶다는 표현이기도 하다. 한국 사람들은 우리를 어떤 의미로 사용하고 있나요? 나를 대신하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언제 한번 밥 같이 먹자는 한국 사람에게 어떤 의미가 있나요? 가족처럼 친밀하게 지내고 싶다는 표현입니다.
땡땡씨는 어느 나라에서 오셨나요? 땡땡씨 가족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저는 베트남에 왔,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우리 가족은 남편과 아들, 저하고 이렇게 셋입니다. 한국의 역사인물 중에는 유관순 열사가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활동 시기와 업적에 대해서 아는 대로 말해보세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일본에 항의하는 전국적인 독립운동이 벌어졌는데 당시 학생이었던 유관순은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는 시위를 이끌었습니다. 환경보호를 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가요? 기업은 오염물질을 함부로 배출해서는 안 되며 개인은 쓰레기 분리수거 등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땡땡씨는 환경보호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환경보호를 위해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고 대중교통을 주로 이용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적당한 양만 음식을 만듭니다. 네, 예시 세 번째, 두 번째입니다. 한국 지폐에 등장하는 이황과 이이는 조선시대의 유명한 학자다. 천원 지폐 인물은 이황이고 오천원권 지폐 인물은 이이다. 이황은 조선시대 유명한 학자였으며 높은 자리를 그만두고 학교를 세워 국민들에게 학문을 가르치는 일에 열심이었다. 이이는 오만원권 지폐 인물인 신사임당의 아들이며 높은 자리에 나아가 적극적으로 왕에게 조언을 한 인물이며 십만 양병설을 주장하기도 하였다. 두 사람은 조선의 훌륭한 학자였다. 한국 지폐 천원권과 오천원권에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인가요? 천원에는 이황이, 오천원에는 이이가 있습니다. 이이는 어떤 학자인지 설명해 보세요. 이이는 신사임당의 아들로 높은 자리에 나아가 적극적으로 왕에게 조언을 하였고 십만 양병설을 주장했습니다. 땡땡씨 나라의 훌륭한 인물에 대해 얘기해 보세요. 베트남에는 호치민 주석이 있습니다. 나라의 독립을 위해 끝까지 싸웠던 독립운동가입니다.
한국의 기념일 중 한글날이 있습니다. 한글날에 대해 아는 대로 설명해 보세요. 한글날은 조선시대 세종대왕이 백성들이 쉽게 글자를 배울 수 있도록 한글을 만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한국의 사 대 보험에 대해 말해보세요. 건강보험, 고용보험, 국민연금, 산업재해보상보험이 있습니다. 땡땡씨는 사 대 보험 중 어떤 보험의 혜택을 받고 계신가요? 저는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습니다. 아파서 병원에 갈 때 의료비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예, 예시 세 번째입니다. 한국에서는 돌을 맞이한 아기에게 금반지를 선물하는 경우가 많다. 금은 세월이 지나도 잘 변하지 않는다. 금반지는 아기가 금처럼 가치 있고 순수한 모습으로 변치 말고 잘 자라기를 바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돌잔치에 받은 금반지를 모아 아이가 결혼할 때 결혼반지로 만들어주기도 한다. 금값이 크게 오른 요즘에는 금반지 대신 현금을 주는 경우도 많다. 한국 사람들은 돌잔치에 갈 때 주로 어떤 선물을 준비하나요? 예전에는 금반지를 많이 주었는데 현재는 금값이 올라서 현금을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금반지를 선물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아기가 금처럼 가치 있고 순수한 모습으로 변치 말고 잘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땡땡씨 고향에는 돌잔치 또는 아기가 태어난 것을 축하할 때 어떤 선물을 하고 무슨 의미인지 얘기해 보세요. 베트남도 아기의 첫 생일 때 돌잔치를 합니다. 한국처럼 돌잡이도 합니다. 아, 여기 하나 더 추가해야 되겠네요. 뭐 선물이 하나 있었죠. 어, 아기 돌잔치 때 어, 금이나 금이나 어, 현금을 선물로 합니다. 한국처럼 돌잡이도 합니다. 네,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되겠네요. 우리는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어 있는 분가, 분단 국가입니다. 남한과 북한이 통일이 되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하며 통일 이후 우리나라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일지 말해보세요. 어렵습니다.
남북 간의 경제적, 문화적 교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하고 남북 정상회담도 성사되어야 합니다. 통일 이후에 한국은 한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할 수 있고 국방비가 절감되며 국제적 위상이 높아질 것입니다. 한국의 전통놀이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설명해 보세요. 씨름, 연날리기, 윷놀이, 강강술래 등이 있습니다. 땡땡씨는 그중 어떤 전통놀이를 해봤고 느낌이 어땠는지 말해보세요. 저는 연날리기를 해봤습니다. 연이 하늘 위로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훨훨 날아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번째. 한국은 주 오 일제를 시작하고 있다. 대다수의 회사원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오 일 근무를 한다. 근무 시간은 보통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고 점심시간은 오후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한 시간씩 갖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주 오 일제 이후 생긴 변화는 주말이면 가족과 친구들끼리 나들이를 가거나 여행을 가는 일들이 많아진 것이다. 한국 사람들이 일하는 근무 시간은 언제인가요? 보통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일하고 점심시간은 한 시간씩 갖습니다. 주 오 일제 이후 생긴 변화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주말이면 가족과 친구들끼리 나들이를 가거나 여행을 가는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땡땡씨 나라의 근무 환경이나 직장 생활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저희 고향에서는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일을 하기도 합니다. 한국처럼 야근도 하고 직장 동료들과 회식도 합니다. 현재 한국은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저출산의 원인은 무엇이며 극복하기 위한 방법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저출산의 원인은 교육비가 부담스럽고 여성들이 일과 양육을 동시에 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사교육비를 줄일 수 있도록 정책을 세워야 하고 일하는 여성들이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한국인들은 공통점을 찾으려고 하는데 어떤 공통점을 찾고 있는지 말해보세요. 한국인들은 혈연, 지연, 학연을 중요시합니다. 이 공통점 중에 혈연은 무엇입니까? 가족이나 친족 관계 등 같은 핏줄로 이어진 인연을 혈연이라고 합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라도 같은 성, 성씨이면 반가워합니다. 네, 마지막 <laughs> 구술시험 다섯 번째는 어, 제 학생의 기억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예, 문제를 잘 <laughs> 만들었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은 전체적으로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은 동고서저의 지형을 가지고 있다. 한국에서는 산이 전체 국토의 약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동쪽 지역으로 가면 한반도의 등줄기라 불리는 태백산맥을 따라서 많은 산을 볼 수 있다. 설악산과 오대산은 태백산맥에 위치한 대표적인 산이다. 한반도의 남쪽에 있는 섬인 제주도에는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인 한라산이 있다. 한국의 지형은 어떤 모습인가요? 한국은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은, 낮은 동고서저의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라산은 어떤 산인가요? 제주도에 있는 산으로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한국은 사계절이 있는 나라입니다. 땡땡씨 나라의 기후는 어떻습니까? 베트남에는 건기와 우기가 있습니다. 건기에는 비가 오지 않고 우기에는 비가 옵니다. 한국처럼 춥지 않습니다. 계절을 설명해 보세요. 고향에서 부모님이나 친척이 한국을 방문한다면 어떤 곳을 구경시켜 주고 싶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서울을 구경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서울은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곳입니다. 경제, 문화적으로 발전한 모습과 역사적 모습을 간직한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은행의 대표적인 저축 상품에는 무엇이 있나요? 보통예금, 정기예금, 정기적금이 있습니다. 이 저축 상품 중에 땡땡씨가 가입한 상품은 무엇인가요? 저는 정기적금에 가입했습니다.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목돈을 모으기 위해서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저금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예, 예시가 다섯 개였고 이제 샘플 문제가 하나가 있었고, 예, 어떠셨나요? 좀 어렵죠? <laughs> 제가, 제가 쓴 거, 제가 쓴 거가 너무 어려웠나? 이렇게 후회하고 있어요. 네, 어, 어떤 건 제가 만든 것도 있고요. 예, 어떤 건 보고 하기도 하고 했는데, 아, 이런 식으로 어, 어, 제가 말했지만 구술시험은 음, 예상 문제를 만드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전에 그 한국사회 이의 기본 문제들은 어, 문제를, 문제가 있는 걸 가지고 만든 거라서 아주 뭐 시간은 조금 오래 걸렸지만, 예, 어렵진 않지만 구술시험 같은 경우는 정말 사람들의 기억에 의해서 아마 어, 이런 문제가 났어요. 이런 문제가 났어요. 이렇게 해서 아마 만들어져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 문제는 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하나 정도, 예, 한 번 정도 더 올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구술시험은 어떤 게 중요하냐면, 예, 또박또박 자기의 생각을 잘 말하면서 면접관, 예, 그 면접관의 얼, 눈을 똑바로 보고, 예, <laughs> 말하시기 바랍니다. 어, 너무 자신 없는 말투로 이렇게 하면, 예, 바로 다른 사람한테 두 명이잖아요. 이렇게 기회가 없어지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들려주시겠어요? 이렇게 말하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하고 나서는 어, 자기가 아는 것을 예, 잘 이야기할 수 있도록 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파이팅!